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바로 뭘 해볼 거냐. 배틀머신 5렙을 찍었죠. 스킬 쓸 수 있고, 아쩌 9렙을 찍었습니다. 자이언트 8렙, 폭탄만 8렙. 자, 그래가지고 자이언트 내일은 9렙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 거고요. 자, 마밤 치토포. 이것도 있습니다. 아초킨 또 생겼죠. 그래가지고 오늘 그게 문제가지고 이걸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밸런스 패치가 너무 심해요 지금. 여기가 섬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도끼를 엄청 많이 쳐놨네요. 도끼. 선. 안 넘어갈게요. 뻥이에요. 넘어가야 또 할 수 있는 거죠. 기분 터질 뻔했네. 일단 예. P. 와, 진짜 세다, 머신. 1렙 되는 게 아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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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5렙 되니까 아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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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네요. 아, 진짜 크다. 피도 많았고 그래서 찍힌 느낌도 안 나. 스킬 한번 쓰고요. 뿡. 배틀머신 혼자 왕판하면 기분 진짜 너무 좋은데 진짜 말도 못하게 좋아요. 배틀머신 혼자 왕판하면. 여는 그건 아니어도 퍼센테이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벽돌만 이렇게 열정 부시고 대공폭탄 부시고 저 홀로 갖고 가지 않아요? 아, 쓰면 안 되는데 그냥 썼네요. 맞아. 쌍둥이 대포 있을 때 했어야 되는데. 아, 어쩌다 뭔 말이야, 유닛이? 주. 혼자는 왕판 아니어도 투어상 가겠네요, 혼자. 그 다음에 홀로 가겠죠? 탱크라. 아, 거기로 가면 안 되지요. 거기로 가면 안 되지요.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로 가면 안 되죠. 왜 여기로 가?
진짜. 맞아! 거기로 가면 안 되지. 아, 괜찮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 벌써네, 내 훈련하려면. 배틀머신 아직 모르는데. 말도 못하게 빨라요? 되게 빨라. 바로 이제 가야죠. 요거는 그냥 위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위쪽으로 갈게요, 위쪽. 이렇게 위쪽으로 갔는데 지금 괜찮을까 모르겠네. 이쪽으로 가면. 쓸게 안 쓸게요. 이때 딱 쓸게요. 이때. 그냥 바로 멈춥니다, 진짜. 아니, 세다. 오케이! 엄청 세죠, 자연도. 에이히히, 피도 안 달아? 몇 점이 사기예요, 진짜. 피도 안 달아요. 엄청 많아요, 재료. 피도 다는 건지 안 다는 건지도 몰라요, 저는. 깨고요. 스킬 못 써. 조회수 52% 마무리를 지었네요. 지금 안 쓸게요! 이겼어요? 이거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아래쪽 아닌가요? 아래쪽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좋을까 안 좋을까? 스킬퐁? 오케이. 제가 내일 게임 영상을 안 찍고 촬영, 진짜 촬영으로 내일은 코카콜라에 멘토스 넣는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팝님이 그걸 했는데 터지더라고요. 저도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왕파할 것 같은데요? 응? 아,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왕파는 아닌데. 일로 가면 왕파인가요? 일로 가면 왕파 아니죠. 아저타운 레전 왕파인데? 왕파가.
그거만 부시고. 으아! 으아! 이거 쓰고. 이건 스킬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100%, 1000%, 10,000%, 10만%. 지금 피가 다 달고 있어요? 안 되는 건 것 같은데. 실하겠죠? 때리기 시작. 오케이! 왕파! 페이크도 없네. 나이스. 야, 설마 벽 부시겠죠? 시계탑 부시러 가려면? 절대로 아니다. 근데 내 예상은 스킬 안 쓸게요, 여기서. 이제 스킬만 다 안 쓰고 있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다 2레벨로 해놔가지고. 열로 가면 또 쩔로 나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펑 써주고. 여기 지뢰 있었네. 시간이 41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건 충분해요. 무조건 돼요. 자, <laughs> 피 엄청 많이 남고 왕파했네요. 아까 1피에서 이었죠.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만 더. 그냥 위쪽으로 갈게요. 위쪽. 너무, 너무 이건 쉬워요. 위쪽으로 갈게요. <coughs> 오케이. 보시고 대포를 부셔야 돼, 지금 대포. 저 쌍둥이 대포 부셔야 돼요. 자이언트가 쌍둥이 대포를 잘 부셔주면 오늘 아주 그래 세다. 미쳤네. 아주 그래 미쳤네. 엄청 세다. 자, 한방 한방 원컷 투어싸 52%죠 지금. 자, 영어는 그냥 부시고 아직타워. 그럼 뭐 스킬 써줘야지. 아, 그래 싫어. 나 이거 망했다. 이제 망했어요. 배트맨 사망하고 폭탄병이 또 하드 캐리 해야 돼요 여기서. 오케이, 크래셔 부시고 하드 캐리 해야 돼요 진짜. 하드 캐리 하는 각이죠? 누가 봐도. 자, 누가 봐도 이건 하드 캐리입니다.
누가 봐도 이건 선택이래요. 와, 진짜 폭탄병이 근거리였으면 망했는데 원거리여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리고 사정거리도 엄청 멀고, 그리고 스플래시 데미지 있고 엄청 멀고. 끝인가요? 대포 사거리 다 끝났는데 저건. 오케이! 이거 무시면 좋죠? 그냥 다 이길 것 같습니다. 와, 폭탄병 하드캐 너무하다. 폭탄병이 3마리, 한 2마리였으면 됐는데. 금방 끝났는데. 두둥, 파파, 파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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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사거리 조금 났다. 포기할게요, 그냥. 사실 안 볼게요. 누가 보기네. 에이. 응? 저는 안 보고 있습니다, 보기. 저 보기 안 보고 있습니다. 끝났어요? 댓글 좀 보내주세요. 끝났어요? 끝났다고요? 네. 과연! 오케이! 승리. 이렇게 하면서, 3승 1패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로피 1934죠. 내일도 영상을 재밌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